안녕하세요, 오꾸리입니다. 오늘 진행할 airdrop 작업은 피지엔인데요. 피지엔은 Public Good Network의 약자로 웹쓰리 자금 지원 플랫폼인 Gitcoin에서 파생된 플랫폼입니다. Gitcoin은 보시는 것처럼 팔로워가 십팔만 명이 넘는 플랫폼이고요. 간단하게 지금 testnet에 참여할 수 있으니까 영상 보시고 airdrop을 대비해서 참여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메타마스크에서 Sepolia PGN 네트워크를 추가해줘야 되는데요. 메타마스크 인터페이스가 좀 바뀌었죠. 좌측 상단을 클릭하시고 네트워크 추가를 눌러줍니다. 여기에서 네트워크 수동 추가를 눌러주고요. 이렇게 설명란에 남겨드린 정보를 입력하고 Sepolia 피엔지를 추가해줍니다. 네트워크가 추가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Sepolia 테스트 이더를 받아야 하는데요. 남겨드리는 사이트 중에서 편한 사이트에서 Sepolia 테스트넷 이더를 받아줍니다. 첫 번째 사이트에서는 여기에 본인의 지갑 주소를 입력하시고 얻을 수 있고요. 두 번째 사이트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에 지갑 주소를 입력하고 지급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이트에서도 받으실 수 있고요. 편한 사이트에서 지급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Sepolia 테스트 이더를 지급 받으셨으면 이제 testnet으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좌측 상단에 bridge를 클릭해줍니다. 에셋에 이더를 두고요. From에 Sepolia, to에 피지엔을 설정해줍니다. 그리고 소량의 Sepolia 테스트 이더를 deposit 해줍니다. Transaction 처리는 어느 정도 시간이 소요될 수 있으니까 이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작업이 완료되면 이 사이트에서 본인의 지갑 주소를 이용해서 발생된 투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Bridge를 여러 번 진행하면 오지 자격도 얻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주기적으로 소량의 테스트 이더를 bridge하면서 다음 소식을 기다려보면 좋을 것 같네요. 여기까지 간단하게 PGN 테스트넷 airdrop 대비 작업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